<laughs> 잠깐만. 어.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길언니입니다. 아, 코끝 수술했어요. 코 높이는 괜찮았는데 코끝이 내려와서 조금 나이 들어 보이고 좀 웃을 때나 좀 이렇게 예쁘지 않은 그런 얼굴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뭐 하고 지냈지? <laughs> 붓기 빼고 열심히 일하면서 지냈습니다. 첫날 이제 코를 막고 있어서 입이 너무 좀 메말라가지고 그게 조금 힘들었었습니다. 호박즙 계속 먹고 <laughs> 찜질 많이 하고 생각보다 코가 많이 붓진 않아서 금방 회복은 됐던 것 같아요.
십 점 만점에 몇 점?
구 점 팔? 높아요. 자연스러운 거. 네네. 조금 아쉬운 점은 기왕 할 거 더 높일 걸, 뭐 좀 실리콘 좀 더 넣을 걸 이런 생각은 있는데 요즘은 또 자연스러운 게 대세라고 해서 만족합니다. 증명사진 찍는 거.
오늘 한번 도전.
<laughs> 네, 오늘 한번 도전. 잘 몰라요. 말하지 않으면. 잘 모르는데 뭔가 살 빠졌다? 좀 예뻐졌다? 이런 느낌.
자연스럽게.
음, 자연스럽게. 그래서 잘 모르고 부모님도 잘 몰랐다가 어! 하셨어요, 그때. 부목 빼자마자 갔을 때. 추천. 일단 코끝에 좀 스트레스 있으신 분들은 살짝만 이렇게 저처럼 올려도 사진이나 이런 거 찍었을 때나 훨씬 그전이랑은 좀 달라서 강추합니다. <laughs> 두드림으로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안녕. <laughs>